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다음은 성탄절 찬양 해볼 건데 여기 티비 한 번만 틀어주세요. 자, 우리 같이 연습해 볼까요? 이거 할 줄 알죠?
기쁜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자, 이제 한 번만 더 해볼 거예요. 우리 이번 할 때는 열심히 저기 나와 있는 언니나 아니면 선생님 보고 따라하면 돼요. 알겠지? 해볼까요?
기쁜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자, 우리 다음은 말씀 chant 해볼 건데, 근데 우리 저번에 곰돌이 왔던 거 기억해요? 오늘도 그 곰돌이가 또 있대요. 근데 그 곰돌이 이름이 정해졌는데 바로 달곰이에요. <laughs> 우와, 달콤한 말씀을 전하는 곰돌이라서 달곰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달콤아 이렇게 불러보는 거예요. 알겠죠? 네. 하나, 둘, 셋. 달콤아! 어? 안 나오네. 더 세게. 하나, 둘, 셋. 달콤아! 와! 어. 뭐야, 더 세게 불러야 되나? 하나, 둘, 셋. 달콤아! 와! 우! 달콤이가 기가 죽었다. 오! 자, 우리 달곰이랑 같이 말씀 chant 해봐요. 틀어주세요. 시작.
조이 chant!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안녕.
조이 chant!
잘가, 달곰아. 안녕. 안녕. <laughs> 잘가. <laughs> 와, 우리 달곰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다음 주에 앞으로 chant 말씀할 때마다 올 거예요. 자, 우리 이제 눈을 감아요 하면서 예배로 나아갑시다.
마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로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오늘 예배를 위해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눈은 감고 두 손은 모으고 우리 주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저희 태호, 이나, 태은이, 아린이 모두 교회에 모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배우는 말씀 저희 마음들 속에 모두 담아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떠올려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겨울인데도 감기 걸리지 않고 아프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예배로 나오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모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줄 압니다. 언제나 지켜주시고 도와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메리 크리스마스 했던 거 기억나요? 네, 그게 어떤 뜻이었죠? 오, 맞아요. 맞아요. 성탄절은 예수님 생일이니까 크리스마스 날에 우리 모두 예수님을 기쁘게 예배합시다. 이런 뜻이 메리 크리스마스였어요. 오늘은 예수님이 태어나는 날에 어떻게 예수님께서 태어셨, 태어나셨는지 그 이야기를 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읽어주면 같이 읽어주세요. 마구간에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태어나신 예수님.
자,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들에게 미칠 큰 기쁨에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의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아주 옛날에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있었어요. 그 동네에는 여기 마리아라는 여자랑 요셉이라는 남자가 같이 살고 있었어요. 이 둘은 결혼을 하지는 않았지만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천사가 마리아의 꿈속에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마리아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할지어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할 것이다. 아들을 낳으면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아이는 지극히 큰 자가 될 것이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리게 될 것이다.
어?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그런데 어떻게 아기를 가질 수 있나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단다.
정말로 천사를 만난 마리아는 성령으로 예수님을 뱃속에 가지게 되었어요. 우리 태은이가 엄마 뱃속에 있었던 때를 기억하나요? 네, 그렇게 마리아도 예수님을 품게 된 거예요. 예수님 아기가 곧 있으면 세상에 나오겠죠? 그런데 요셉은 마리아가 어떤 아기를 가졌다는 걸 듣고 매우 놀랐어요. 왜냐하면 당시 요 마을에서는 결혼을 하지 않은 여자가 뱃속에 아기를 가지면 사람들이 막 돌로 던졌어요. 이러면서 저 마리아를 나쁘게 공격할 거라고 요셉은 생각했어요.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을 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에 요셉의 꿈에 또 천사가 나타났어요.
요셉아, 마리아와 결혼하기를 겁내지 말라. 마리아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아이를 가지게 된 것이다. 마리아가 아기를 낳으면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지어라. 그 아기는 너의 백성을 구원할 구원자이니라.
오! 요셉은 깜짝 놀라서 잠에서 깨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마리아와 요셉은 결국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고는 요셉의 마을인 베들레헴으로 갔어야 됐어요. 거기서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었거든요. 비록 마리아는 뱃속에 아기를 가져서 몸이 무겁고 힘든 상태였지만 마리아와 요셉은 베들레헴을 향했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나사렛 마을에서 베들레헴 마을까지는 엄청 먼 거리예요. 우리 친구들 제주도 가봤나요? 네, 제주도 갈 때, 오! <laughs> 가봤죠? 여기 집에서 엄청 멀잖아요. 그렇게 요셉과 마리아가 있던 곳에서 베들레헴까지는 먼 길이었어요. 마리아는 뱃속에 아기를 가지고 힘들었지만 뚜벅뚜벅 베들레헴에 갔어요. 그러다가 베들레헴에 도착했는데 마리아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은 거예요. 어, 아기가 낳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우리 병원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셉은 얼른 빨리 빈 방이 있는지 찾으러 다녔어요.
똑똑. 혹시 빈 방이 있을까요? 아이고, 모든 방이 다 꽉 찼어요. 음, 다른 집에 가보세요. 똑똑. 아주머니, 여기 혹시 빈 방이 있나요? 저 제 아내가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좀 도와주세요. 음, 빈 방은 없고 마구간은 비어 있어요. 마구간이라도 괜찮으시면 어여 그쪽으로 가보세요.
마구간은 냄새나는 동물들이랑 냄새나는 동물들이 밥을 먹는 곳이에요. 그런 마구간에서 어떻게 아기를 낳나요? 깨끗한 병원도 아닌데. 어쩔 수 없이 마리아와 요셉은 마구간으로 뛰어갔어요. 그러고는 옆에 집들을 이렇게 이렇게 모은 다음에 구유의 아기 예수님을 낳았어요. 구유는 뭐냐면 말들의 밥그릇이에요. 우리 친구들 밥 먹을 때 이렇게 그릇 쓰나요? 음, 그런 것 같이 저 구유는 말의 밥그릇이래요. <gasps> 이상하다. 예수님은 분명 우리의 왕이라 그랬는데 왜 저런 밥그릇에 태어나신 걸까요? 그렇게 예수님은 구유에 눕히셨고 우리 아기 예수님의 생 탄생을 축하해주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중 첫 번째 사람들은 바로 동방 박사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하늘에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저 별을 따라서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향했어요. 그리고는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찾아서 선물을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생일 선물, 생일날에 생일 선물 받지요? 네, 그렇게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선물을 하나씩 준비했어요. 첫 번째 동방 박사가 아기 예수님께 선물을 드렸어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이 황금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유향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몰약을 준비했어요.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와, 첫 번째 황금은 아주 귀하신 우리 예수님이 왕이라는 걸 뜻하고, 두 번째 유향은 아기 예수님을 예배할 때 드리는 경건한 마음을 뜻하고, 세 번째 몰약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겪으실 아주 힘든 고난을, 고난을 의미했어요. 와, 세 가지 선물 다 의미 있네요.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은 동방박사뿐이 아니었어요.
아주 지치게 양들을 열심히 돌보던 목자들이 쉬고 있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내려오더니 갑자기 천사들의 노랫소리가 들렸어요.
두려워 마세요. 제가 당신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바로 베들레헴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이 아기가 장차 여러분의 구원자가 될 것입니다.
<gasps> 와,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을 경배하라고 말씀해 주네요. 그래서 목자들은 헐레벌떡 그 빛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오, 빨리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러 가야겠다. 와다다다다다다. 결국엔 목자들은 요 베들레헴에 있는 마구간에 도착했어요. 그러고는 그러고는 우리 예수님을 경배하기 시작했어요. 와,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다니 너무너무 큰 영광이야. 목자들은 돌아가면서 예수님께 찬양을 드리고 예배를 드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 과정을 다 배울 수 있었나요? 네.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의 왕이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게 태어나신 거예요. 우리 태은이처럼 귀여운 아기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께서 어떻게 생각, 태어나셨는지 생각하며 성탄절에 또 즐거운 예배를 드리길 바랄게요. 아멘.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 봅시다. 사랑하는 나의 아빠 하나님, 사랑하는 나의 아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의 구원자인 이 땅의 구원자인 우리 왕 예수님은 우리 왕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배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배하고 선물을 드렸던 것 같이 선물을 드렸던 것 같이 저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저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쁘게 찬양하겠습니다. 기쁘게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와주셔서 이 땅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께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와, 오늘도 우리 주나임 어린이들 하나님 앞에 아주 이쁘게 예배드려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늘 하나님께 헌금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아멘. 태호도, <laughs> 태호도, 어, 태은이도, 자, 태은이도 여기다가 헌금하세요. 와, 우리 이나도, 태은아, 그거 다시 가져와야 돼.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태호야, 태은이, 태은이 헌금 가져와야 돼.
태호야, 태은이한테 있어. 아니, 태은이 손에 있는 거 갖다 줘. 태호야.
그래요. 자, 자, 감사합니다. 이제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나임의 귀한 어린이들 하나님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에 오신 그 무명한 예수님이 전 세계에 오늘도 유명한 예수님이 되셔서 오늘 교회에 몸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들 그 예수님 닮은 삶, 예수님 작은 예수님으로 사는 귀한 우리 아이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 드린 헌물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우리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 예수님 이 땅에 오심, 죽으시고 부활하여 우리의 빛 되심, 그리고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충만케 하심, 우리 아이들의 평생의 삶 위에 교통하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힘 주시고 지혜 주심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립시다.
아멘. 우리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무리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우리 친구들 성탄절에 입을 옷이 있어요. 자, 우리 한 명씩 와서 받아볼까요? 이건 우리 태은이 거. 이건 우리 태우 거. 이나 거.